작아가지고.
음, 맞아요. 작아가지고 이 하면 안 돼.
그래서 요래 해놔라, 위에. 요래, 요래.
약간 이렇게
음.
아, 요래, 요래. 리본을 약간 요래 해놔.
위원장님 뭐 하세요?
떡국 싸요.
떡국? 떡국 뭐, 뭐, 뭐 하러 싸요?
예.
뭐 때문에?
떡국이요.
아, 이거, 아.
나눔하려고요.
관심 한 그릇, 이웃사랑 한 스푼.
예.
어, 좋네요. 어. 안기동 지역사회 보장협의체, 안기동 마을복지계획 추진단.
도자기 갖다 놓고 좋겠네.
오.
오셨어요.
동장님, 볶음 묶고 있니까?
예, 잘 먹고 있습니다.
아, 요, 살림을 많이 하셨으면은 예쁘게 잘 묶을 거고.
예쁘게 예쁘게 잘 먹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우, 고생하십니다. 아니, 직접 동장님이 또 이렇게 직접 하시는 건 또 처음입니다.
함께 함께 하면은 더 따뜻한 이쁘게 설날을 보낼 수 있습니다.
그죠? 예. 아, 누구? 정석구 의원님, 어디 가서 토끼인가 아니에요?
니 먼저 왔더만.
토끼인가?
아이고, 토끼지나 해. 일한다고 하면 아까 전화 왔어. 우리 동장이 오는 게 없어.
아우, 정석구 의원님 오셨네요. 아, 역시 힘으로 하는 거는 우리 남성분이.
석구입니다.
<laughs> 예쁘게 잘 넣어주세요.
네 개 맞춰. 힘으로 하는 거는 우리 석구입니다. 맞춰. 이거 네 개 똑같이. 됐죠?
자, 싹 오물쓰고.
이렇게.
예, 잘 오물쓰세요.
반대로.
그 안에 집어 넣어버렸네.
안에는 아무 따로 묶어도 돼. 밖에 것만 요 리본 하면 돼.
원영이 사무장님, 살림, 안, 살림 안 살아봤니까?
안에 요거 한 개씩 넣어줘. 한 개씩 넣어주세요.
<laughs>
아니래.
아니야, 나 이거 있잖아. 안에 거.
아이.
안에 요거 넣어야 돼. 아니, 그만 여는 동해에 이거 고기
어, 드디어, 드디어 권기현 의원님 오셨습니다.
경기와의 분과장님 오셨습니다.
분과장님 오셨습니다. 지각생. 네, 맛있는 육수와 떡,
기아이 하고 뭐 하는 게 보통 꼰답이 아우노.
근데
김, 그리고 고물 아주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.
됐고 요거는 이따가.
자, 이제 예쁘게 포장되었습니다. 이제 우리 이웃들에게 전달될 사랑의 떡국.
잘 다녀오세요.
잘 다녀오세요.
출발!
고생하세요. 이거 우리 통역 거 세 개. 통, 통장인데요. 이거 떡국, 떡국하고 라면하고 와서 가져가. 아, 서울 저기 뭐로 설에 떡국 아침에 뭐 하잖아. 그래서 이거 다 돼 있는 거야. 그냥 삶아 잡수면 돼. 아들 보고 삶아 달라 해.
네,
어, 요 나. 잘 다녀오세요.
코가 내 새끼네. 많이 찍어야 돼.
분량 많이 나와.
잠겼다.
일찍 들어오셨어?
예, 예.
응. 요 걸라 그렇게 그 걸라 잘 안 된다.
예.
응.
이거 뭐,
그 고기래. 그거 다 돼 있거든. 근데 그거 그냥 삶아가지고 그냥 이으면 돼.
아, 예. 예, 예, 예.
육수도 그거 있고 다 있어. 야, 이거 이거 놔두고.
요거도 요거도요 드시고요.
응.
항상 건강하세요.
보자기는,
그거 가져가.
건강 가지시면 돼요.
아, 그,
응.
건강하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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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설 잘,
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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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
많이 받으세요.
응,
지냈어요. 예, 예, 고맙습니다.
예.
네, 설 잘 보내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오늘 나눔하셨는데 어떠셨어요?
좋았어요.
끝이에요?
보람이 있어요.
<laughs> 자, 아우, 위원장님 오늘 고생하셨어요. 준비한, 준비부터 오늘 끝까지 어떠셨어요?
예, 보람 있는 것 같아요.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어, 이 어려운 시기에 설, 명, 설 명절을 따뜻하게 따뜻한 국물로 드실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우리 위원님 화이팅! 안기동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
안기동 화이팅! 보고 싶은 안기 안기.
살고 싶은 안기 화이팅!
우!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동장님 되게 오늘 의미 있는 행사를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첫 번째로 하는 행사 어떠세요? 소감이? 예.
아우, 매우 행복합니다. 안 그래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안에만 이렇게 계시는 어른들이 마음이 안타까웠었는데 또 이렇게 그 지역보장협의체에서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떡국 한 그릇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어, 행복한 설명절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네, 고맙습니다. 우리 사무장님도 한 말씀. 예.
아, 네. 저희도 마을복지기획추진단이 이제 선포식을 하면서 어, 올해 이제 설을 맞이해서 뭔가를 어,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해서 협의체에서 어, 이제까지 그 모은 자금으로 해서 어려운 이웃에 떡국을 나눈다고 하니까 너무 예.